네, 안녕하세요. 이성호입니다. 네, 8월 15일 금요일이고요. 네, 오늘은 휴장이었기 때문에 종목을 좀 제가 둘러보다가 지금 HLB가 좀 말씀드릴 게 좀 많아서 이제 가지고 왔는데, 영상은 좀 주말 중으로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마음고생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지금 진입 타점을 잡으려고 이제 기다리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내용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집중해서 보시고요. 네, 일단 영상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언급 좀 오늘도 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 저는 이 텔레그램 소통방에서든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에서든 이런 해외 선물이나 코인, 비상장 주식, 이런 것들 절대로 권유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사설 트레이딩 어플 이런 설치 권유나 이런 거 일절 안 하니까 사칭 주의하세요. 네, 오로지 국내 증시 위주로만 매매하고 브리핑 드리고 추천드리니까 다들 꼭 조심하시고요. 저 아닙니다. 네, 그리고 이런 것들 좀 하지 마세요. 네, 아무튼 피해 보는 일 괜히 없도록 주의하시고요. 네, 본론으로 넘어와서 일단 오늘은 종가는 전일 대비 1% 정도 하락을 했고, 장중에 이제 40,400원까지 찍으면서 좀 단기 하락에 대한 불안감을 보여주긴 했는데, 지금 이 차트만 보더라도 이거를 이 흐름을 좋게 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네, 아름다운 이 우하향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아래 분봉으로 좀 뜯어보면 저는 이 흐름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네, 제가 체크를 지금 했는데요. 지금 중간중간 이런 특이점들 보이시죠? 네, 이런 모습들, 갑자기 나오는 장대 양봉과 윗꼬리, 이런 흐름들은 개인들이 만들 수 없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이런 모습들이 지금 반복적으로 나온다는 거는 의미를 분명히 둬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기술적 신호도 지금 RSI가 29.8로 지금 과매도권에 근접을 했기 때문에 이 기술적 반등에 대한 여지가 있을 뿐더러 지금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있습니다. 또 이런 낙폭과대는 반등의 힘이 또 크다는 말 아시죠? 자, 그거를 제가 이따가 뒤에서 차트를 또 보여드릴 건데, 그냥 지금 차트를 먼저 보시죠. 지금 HLB는 재료 소멸이나 아니면 악재로 인한 그런 낙폭과대를 이룬 다음에 급반등하는 패턴들이 자주 나옵니다. 이게 한눈에 보기 쉽게 좀 제가 주봉 차트로 좀 보면은 네, 주봉 차트인데요. 이 세력주의 특징을 가장 잘 보여주는 차트 중에 하나입니다. 항상 이렇게 뭐 반등 이후에는 이렇게 반등 이후에는 또 눌림, 기대감 소멸로 인한 뭐 악재나 이런 걸로 눌림이 나오고, 또 기간을 조금 거친 뒤에 다시 한번 새로운 재료로 인한 또 기대감 반등 패턴, 네, 이런 게 계속 되다가 결국에 이때는 1년 가까이, 지금 주봉이기 때문에 1년 가까이 기간 조정, 즉 매집 기간을 길게 가져가면서 그 다음번에 반등은 더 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렇게 강한 반등을 수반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이 차트에서 제가 눈에 보이는 걸로 말씀을 드리자면, 네, 첫 번째는 낙폭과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 낙폭과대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기간 조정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때는 기간 조정을 길게 1년 가까이 매집 기간을 거쳤기 때문에 이렇게 강한 반등을 또 이끌어낼 수 있었던 겁니다. 이걸 이끌어낼 만한 그런 뉴스를 가지고 왔겠죠, 당연히. 뭔지 아시죠? 자, 앞전에는 기간 조정을 통해서 강한 반등을 끌어냈고, 그 이후부터는 또 이제 낙폭 과대, 급 하락 이후에 또 크게 반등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낙폭 과대 이후에 또 크게 반등을 하고, 네, 이런 패턴들을 보여오다가 지금은 낙폭 과대 이후에 또 기간 조정까지 어느 정도 거쳐가면서 현재 시점에 지금 좀 반등을 해야 될 거라고 보여지는 그 시점에서 새로운 뭐 분위기를 흐릴 만한 그런 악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그게 지금 HLB의 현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 네, 이러다가 지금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 다음번에 반등, 그 상승 랠리는 이 앞전의 반등보다 더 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이제 늘 강조하는 그 종목의 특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이 HLB의 특성을 감안한다면 지금은 매수하기 좋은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언제 치고 올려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자리예요. 네, 그럼에도 지금 이 HLB가 향후 변수들이 많기 때문에 알면서도 좀 쉽사리 접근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 판을 뒤집는 건 결국 이 뉴스 하나로도 충분하다는 거 잘 아실 거예요. 이 HLB가 그 대표적인 좀 그런 세력주로 이제 취급받는 그 종목 중에 하나죠. 네, 시총 대비 뭐 거래대금이 단기간에 엄청나게 뭐 폭발하는 경우가 그런 잦은 종목인데, 물론 이거를 이 바이오주의 특성으로 볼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단순하게만 보진 않습니다. 이 HLB는 말이죠. 뭐 리보세라닙 FDA 승인이나 아니면 뭐 중국 판권 계약이나 뭐 합병 소식 같은 요런 재료들, 요런 재료가 나올 때마다 주가가 급등락하는 네, 요런 패턴 네, 인데, 결국에 지금 이 우측에 제가 메모장에 항상 써놓는 말처럼 이 뉴스가 결국에는 주가를 핸들링하기 가장 손쉬운 수단이라는 그 대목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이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이 HLB입니다. 근데 지금 이 HLB가 이 개인 투자자도 손절하는 사례가 좀 빈번한 종목이면서 뭐 기관들은 이제 단타, 그쵸? 기관들은 단타로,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은 이제 테마 타이밍을 잡고 이제 들어왔다가 순식간에 빠져버리는 그런 패턴들을 여러 번 보여왔어요. 네, 그래서 일반 투자자분들도 좀 장기 보유하기에는 이제 심리 소모나 뭐 기회비용의 손실이 좀 큰 종목인데, 단타나 스윙 위주로 접근하는 게 거진 정답에 가까운 게 HLB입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이 HLB로 좀 꾸준하게 네, 수익을 잘 내시는 분들은 오히려 좀 주목받고 상승 랠리 나올 때 안 건드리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향후 변수들을 좀 그래도 살펴봐야 될 텐데, 일단 지금 여러 가지 좀 복합적인 요인들 때문에 투자 심리는 좀 불안정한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고, 지금 코스닥을 보시면은 이게 코스닥도 810선을 이제 회복하면서 좀 상승세에 있는데, 지금 HLB는 좀 대조적으로 하락세를 좀 다시 일봉으로 네, 하락세를 좀 지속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수급 동향으로도 네, 보시면은 이제 좀 기관의 매도 영향이 좀 컸던 걸로 확인이 되고요. 몇 가지 좀 지금 나와 있는 이 주된 내용들을 좀 정리를 좀 해보자면, 자, 잠시만요. 자, 간단하게만 정리를 하면, 네, 이렇죠. 이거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대부분 다 아는 내용일 겁니다. 이제 8월 11일 날, 네, 풋옵션 행사됐고요. 이제 회사에서는 뭐 이상이 없을 거다, 뭐 자체 담보라도 있다고 이제 떠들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좀 그래도 네, 불안하다는 이 시선이 네, 압도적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합병 철회랑 그리고 재정 부담. 요거는 이제 주주들이 좀 매수 청구권 네, 남발로 이제 회사 부담이 좀 커지면서 이거 신뢰 깨지는 순간이고 이제 투심도 당연히 마이너스로 작용을 하죠. 그리고 나서 지금 네, 중요한 이게 아마 그 투자자들이 가장 바라는 그 모멘텀인데, 이게 꼬이면 주가 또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은 게 기정사실이고요. 그리고 외국인하고 네, 기관의 좀 상반된 이 구도. 네, 오늘도 개인이랑 외국인은 네, 샀고요. 그리고 기관은 네, 팔았습니다. 이제 외국인이 사고 기관이 파는 이런 구도면 시장 분위기 자체가 좀 불안정하다, 요런 뜻으로 좀 해석을 하면 되는데, 지금 분위기는 이제 전체적으로 얘네를 HLB를 좀 믿지 않는 이제 그런 의견들이 현재 주를 이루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신뢰를 아예 그냥 잃었습니다. 사실상 뭐 진양곤 회장부터 해서 이제는 개미들도 얘네를 응원하기보다는 그냥 부정적인 감정이 좀 지배적인 상황에서 여러 가지 이런 요소들이 지금 개미들의 매도 결정을 좀 가속화하고 있는 이 추세라는 게 지금 핵심인데요. 사실상 이런 분위기라면 기존의 이 HLB 특성상 분위기 반전을 또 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 종목의 특성이라고 하는 거. 네, 뭐 기술적 신호라든지 아니면 이런 분봉의 흐름들이라든지 충분히 매수할 만한 그런 이유들도 보이지만 지금 아까 말씀드린 내용들 때문에 리스크도 아직 남아있죠. 다만 이제 분위기 자체는 유리하진 않은데 하지만 이제 기술적 신호로는 단기 저가 매수 기회는 있을 수 있다 정도로 지금 요약을 좀 할 수 있겠는데요. 만약에 당장 이제 돌아오는 월요일 날 이 진입을 한다면 좀 이 손절 라인을 좀 타이트하게 잡고 진입해볼 만 하고요. 이제 공포에 사서 그리고 환희에 팔라는 이 주식 격언 있잖아요. 이 말이 좀 잘 어울리는 그 시점이기는 합니다, 지금이. 근데 우리는 이제 도박을 할 이유는 없기 때문에 분명하게 이 반등 시그널이 눈에 보일 때 진입해도 늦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이제 추세 전환이 나타나면 앞전의 반등보다 좀 길게 상승이 나올 거예요. 주봉으로 보시면 이런 식으로 길게 좀 우상향 추세를 또 일정 기간 동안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진입하실 거면 이 손절 라인을 타이트하게 잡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손절 라인이 와서 손절을 했다고 이제 외면하라는 게 아니라 다시 이제 그 재진입을 염두에 둔 상태로 이 손절 라인을 타이트하게 일단 잡아서 어쨌든 쳐내라는 거고요. 어차피 이거 종목은 제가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계속 브리핑을 드릴 거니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어차피 뭐 이 돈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올려드리는 거 보시면은 좀 도움은 많이 되실 거예요. 입장 조건이 있습니다. 입장 조건은 구독이죠. 구독. 네, 구독이랑 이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바로 시청 가능하시고, 그래서 최소한 이 채널 구독은 하고 들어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HLB를 다뤄봤는데 저도 지금 유심히 보고 있고 큰 기회가 네, 이 큰 기회가 오고 있는 종목인 거는 확실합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은 종목이 될 테니까 네, 유심히 보시고요. 소통방에 올려드리는 브리핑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네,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네, 여기 영상 설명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여기 올려드린 링크 이거 아니면 네, 고정 댓글에도 이렇게 링크를 올려놨어요. 네, 이거를 그냥 클릭하시면 네, 바로 텔레그램 방으로 네, 입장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네, 이거 네, HLB 다뤄봤고요. 다음에 또 영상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